삼양 불닭소스. 아, 나는 매운 걸로는 한 따까리 한다 하면서 에스엔에스 활동까지 하는 사람들, 인플루언서, 그리고 먹방 유튜버 사이에서는 라면과 분리된 매운 소스를 거진 들고 다니면서 모든 음식에 이용하는 만큼 삼양식품 입장에서는 굳이 비싸게 광고를 부탁하지 않아도 알아서 마케팅까지 되는 수준이니 국내 일 위는 당연한 거고, 이것이 바로 꿩 먹고 알 먹고 님도 보고 뽕도 따고 아니겠습니까? 저는 고등학교 때까지 일 등을 했고 대학교에 가서도 일 등을 했습니다. 그 이 등을 하면 마음이 좀 불편해서요. 그래서 회사도 일 등을 하는 회사를 다녀야지 마음이 불편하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봤더니 삼양식품이 우리나라 대한민국에서 매운 걸로는 일 등이라는 소리를 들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 회사를 다닐 겁니다. 아니, 다니고 싶습니다. 아니 아니 다니고 말 거예요. 언제나 긍정이 최고! 네, 쇼주식라디오의 푸콘입니다. 현재 시간 오전 열한 시 오 분, 여덟 시 이십칠 분 화요일입니다. 자, 저는 시장 체크부터 하고 가겠습니다. 네, 다우 영 점 일팔 퍼센트, 나스닥 마이너스 영 점 팔오, 에스앤피 오백 마이너스 영 점 삼이 퍼센트. 에스앤피 오백 기준으로 보면 오천육백십육 포인트니까 많이 빠진 건 아니라고 생각을 하지만 기술주 위주로 등록폭이 심하게 나타난 거였고, 지금 상황에서는 이번 주 엔비디아 실적 발표, 우리나라 시간으로는 이십구일 목요일 아침에 실적 발표인데 현재 모든 사람이 이 얘기밖에 안 해요. 당연히 지수에도 영향이 있는 것이고 국내 시장을 투자하는 분들에게도 엔비디아 실적 영향이 크기 때문에 여기에 대한 우려 그리고 기대가 있는 건데, 여기서 우려라 하면 실적이 안 좋게 나오면 어쩌나 이런 얘기가 아니고 시장 기대치가 너무 높기 때문에 완벽하게 나와야 한다는 겁니다. 예를 들어 전세계 일 등 하는 사람이 이 등을 해도 대단한 건데 무조건 일 등이 나와야 하는 상황인 게 바로 엔비디아이면서 조금의 흠이 나면 안 되는 게 현 상황이라는 점. 무튼 한국 시간 이십구일 목요일 아침 발표하는 거 꼭 참고해 주시면 되겠고, 자, 우리 시장을 보면 코스피 마이너스 영 점 일사 퍼센트, 코스닥 마이너스 영 점 팔사 퍼센트, 우리나라 코스피는 마이너스 영 점 일사 퍼센트 약보합 상태로 끝이 났어요. 어제는 반도체주에서 좋지 않았지만 이차전지에서 엘지엔솔이 어제 많이 올랐어요. 사 일 동안에 거의 십사 퍼센트 올랐는데, 그러면서 코스피 지수 하락을 방어하는 모습을 볼 수 있었고, 반면에 코스닥은 마이너스 영 점 팔사 퍼센트 하락, 코스닥은 요번에 엘지엔솔, 포스코홀딩스, 삼성 에스디아이 이런 거래소 위주로 올랐고, 코스닥에 있는 에코프로나 에코프로 비엠 소재들 같은 경우 음극재, 양극재는 강하지 않았습니다. 자, 그럼에도 저는 오늘 반도체, 이차전지주가 아닌 다른 종목을 영상을 찍으려고 합니다. 뭐 반도체나 이차전지, 뭐 엔비디아 이런 건 저는 시장 체크를 위해 이렇다 저렇다 말을 한 것이고, 여러분 에이아이 반도체, 이차전지, 배터리 다 좋지만 꼭 이런 분야가 아니어도 수익 낼 수 있는 종목들이 굉장히 많아요. 이 부분을 꼭 알고 계셨으면 좋겠고, 그래서 제가 오늘 어떤 종목을 설명드릴 거냐, 바로 삼양식품. 제가 이전에도 한번 다룬 적이 있는 종목이었는데 이번에 국내 판매 일 위 핫소스 브랜드로 선정됐다고 합니다. 요즘 뭐 인스타나 먹방 컨텐츠를 주로 하는 유튜버들 사이에서는 필수 아이템이라고 불리기도 하는데, 여기 보시면은 매년 삼십 퍼센트 이상씩 꾸준하게 상승해주고 있습니다. 네, 차트를 보면 개인적으로 아주 좋아요. 보통 강세 영역이면 볼밴 선들도 이렇게 우상향 하면서 점점 더 높아진다고 말씀드렸죠. 그리고 캔들이 하단선을 터치하면 기술적 반등이 나올 확률이 높다고 했는데, 보시면 강세 영역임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현재는 내려와 주고 있어요. 저는 지금 현재 이 부분이 개미털기로 보여지는데, 이러한 상황을 대비하기 위해 투자할 때는 한 번에 몰빵하는 게 아니라 분할 매수를 해야 하는 겁니다. 만약에 저였다면 여기서 한번, 그리고 지금 여유 시드가 있다면 싹 다 몰빵입니다. 왜? 캔들이 박스권 안으로 들어왔으니까. 이게 만약 종가상 양봉으로 해서 끝난다면 여기는 확실한 눌림목 자리입니다. 만약에 더 떨어진다? 여기 보시면 백십이 일선에서 우리는 기술적 반등 한번 노려볼 수 있기 때문에 지금 들어가도 최소 본전입니다. 때문에 지금이 아주 그냥 강력하게 매수 찬스라고 말씀드릴 수 있는 것이고, 여기서 또 하나 확인해 봐야 될 거, 환경 설정을 좀 바꿔보도록 할게요. 보시면은 parabolic으로도 보면 제가 parabolic 이 지표가 다른 건 몰라도 눌림목 하나는 진짜 기가 막히게 잡는다고 말씀드렸는데, 역시나 확실한 눌림목 자리, 거기에 매출액까지 매년 꾸준하게 올라가고 있고, 매운 거 좋아하는 사람들이면서 에스엔에스 활동까지 하는 사람들, 인플루언서, 그리고 먹방 유튜버 사이에서는 보시는 이거 라면과 분리된 매운 소스를 거진 들고 다니면서 모든 음식에 이용하는 만큼 삼양식품 입장에서는 굳이 비싸게 광고를 부탁하지 않아도 알아서 마케팅까지 되는 수준이니, 국내에서는 당연히 핫소스 소매 시장에서 삼십육 점 이 퍼센트의 점유율, 그리고 핫소스 판매 일 위일 수밖에 없다고 생각을 해요. 거기에 차트까지 좋아버려? 지금 이 순간 절호의 매수 찬스입니다. 수익 내고 싶으신 분들 이런 걸 놓치면 절대 안 돼요. 다들 엔비디아 실적 발표만 신경 쓰고 있는데, 아니 물론 저도 마찬가지지만, 아니 그렇다고 이렇게 수익 낼 수 있는 종목이 있고 이런 것들이 한두 가지가 아닌데 이런 걸 놓친다고? 그러면 안 됩니다.
늘 말씀드리죠. 에이아이 반도체, 이차전지, 배터리 이런 것들 말고도 종목이 아주 무수하게 많다는 걸 꼭 알고 계셔야 돼요. 내가 아직 긴가민가하다 하시는 분들은 상단에 번호 고정해 놨으니까 모르는 건 그냥 궁금해 하실 때마다 계속해서 물어봐 주시면 되고, 정보는 삼백육십오 일 쉼없이 필요한 정보들 뭐 이렇게 보신 것처럼 중요 일정이라든지 꼭 주식뿐만이 아닌 코인 부분마저 주목해야 할 부분 계속해서 올려드리고 있으니까 들어와서 정보 챙겨 가시거나 혹은 상단에도 고정해 있지만은 댓글에도 이렇게 남겨놨습니다. 종목 상담으로 해서 이 번호로 문자 하나만 남겨주셔도 정보 전달이나 상담 문의 부분 역시 모두 무료니까 전혀 걱정하시지 말고 둘 중 편하신 쪽으로 해서 연락 주시면 되겠고, 대신 구독과 좋아요를 한 번씩 눌러주셔야 영상을 계속해서 만들어가는 데 있어 아주 큰 힘이 되기 때문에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요즘 코로나가 다시 유행이라고 하니까 건강 항상 유의하시면서 오늘의 영상 이렇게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푸콘이었습니다.